시장에서 떠오르는 종목들 놓치지 않고 원샷 원킬로 잡아드립니다. 먼저 주식시장을 뜨겁게 달군 주요 업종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부의 공매도 전면 금지 조치로 2차 전지 섹터 전반의 강세가 이어졌습니다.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포스코퓨처엠 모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다음은 증권주입니다. 공매도 기간 거래대금이 증가하면서 증권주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란 전망 속에서 키움증권이 10%, 미래에셋증권이 8%, NH투자증권이 4% 상승했습니다. 다음은 반도체입니다. 반도체 업황 회복 기대감 속에서 관련주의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ISC가 10%, 후성이 7%, 하나마이크론이 6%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지금부터 내일장에서 상승 치트키가 될 종목들 점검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이 시간 여승재 대표와 함께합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정부가 공매도 전면 금지라는 초강수를 둔 첫날 국내 증시는 급등세를 연출하면서 투자자들을 웃게 했습니다. 특히 2차 전지주의 강세가 두드러졌는데요. 그동안 2차 전지주는 공매도 주요 타깃이 되면서 논란이 참 많았는데 이번 공매도 금지 조치로 인해서 최대 수혜주로 주목을 받게 됐습니다.
사실 이제 공매도 금지가 그동안 이제 타깃이 되었던 2차 전지 대표 종목들의 수혜주 이런 부분들의 이제 기대감을 갖게 하기는 하지만 또 수급적인 면에서 이제 긍정적인 요인에는 분명해 보이지만은요. 하지만 이 공매도 금지라는 것 자체가 기업 가치에 어떤 큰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아니기 때문에 이 점들 이제 투자자님들께서 꼭 잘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그리고 이제 그 2차 전지 대표 종목들이 이제 3분기 실적을 발표하면서 목표 주가가 이제 좀 줄 하향 조치되는 그런 모습을 보였잖아요.
네.
이런 부분들이 매출은 늘었지만 영업이익이 감소를 하는 영업이익 측면에서 좀 쇼크 수준이었다 이런 평가를 받으면서 목표 주가 줄 하향 조정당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공매도 이 수급적인 이벤트 이후에 4분기에 영업이익 개선이 확인되는지까지 좀 확인이 필요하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또 이런 부분들이 차후에 기술적인 흐름의 추세를 어떻게 형성해 나간지도 좀 주목을 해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영업이익 개선 여부를 확인해야 한다는 점 짚어주셨습니다. 오늘 2차 전지주의 동반 급등 속에서 포스코퓨처엠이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관심을 받았습니다. 이번 공매도 금지 조치로 인해서 그동안의 하락을 딛고 상승 전환에 성공하긴 했지만 좀 갑작스러운 급등세가 부담스럽기도 합니다. 지금 같은 상황에서 어떤 대응 전략이 좀 중요할까요?
네, 오늘 뭐 포스코 퓨처엠뿐만 아니고 뭐 에코프로 BM이라든지 에코프로 이런 2차 전지 대표 종목들이 모두 이제 급등세를 보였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보유하신 분들과 이제 신규로 접근하시려는 분들 이런 부분들 조금 이제 기준을 갖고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어떤 대응의 기준이 필요하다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은데요.
오늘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가 이제 종가상으로는 이제 34만 9천 원, 34만 9,500원의 종가 마감을 했는데요. 이제 이 부분을 좀 조사를 해보니까 공매도 3개월 기준으로 공매도 평균 가액이 34만 2천 원대예요. 그러면 이제 벌써 최근 5거래일, 그리고 최근 한 달, 그리고 최근 3개월간의 공매도 평균 가액을 넘어서는 종가를 보였다는 말이죠.
네.
그럼 이 가격 부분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이거를 더 보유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비중을 축소해야 되는지 고민이 생길 수 있죠.
맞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또 한 가지 더 가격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증권사에서 이번에 이제 목표 주가 하향 조치를 하면서 제시한 목표 주가 평균치를 제가 한번 내봤는데 42만 3천 원대로 이제 파악이 되더라고요.
네.
그러면 앞으로 지금 종가상에서 조금 더 상승의 여력은 있지만 또 이 숏 커버링을 언제까지 지속해 줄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 좀 챙겨 보셔야 되고, 그래서 보유하신 분들이라면 이미 이제 40만 원대 위에서는 좀 기다려 보시는 전략 이런 부분들, 그리고 매수 가격 부분에 왔을 때는 좀 고민이 필요하다라는 부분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 신규로 이제 접근하려 하시는 투자자님들께서는 지금 급등 시에 물론 추가적인 상승의 가능성도 있겠지만 항상 리스크는 어느 정도 선을 그어놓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
네.
따라서 눌림목이 만들어지는 것을 좀 확인하고 접근을 하시는 것이 보다 좀 안정적인 투자가 되지 않겠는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기준을 가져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보유자는 물론 신규 매수에 대한 전략까지 친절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오늘 포스코퓨처엠을 포함해서 포스코그룹주 전반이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올해 개인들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은 그룹 단연 포스코가 아닐까 싶은데요. 대표님이 생각하는 포스코 그룹주 내 top pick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래서 이게 좀 어려운 질문이긴 한데요. 이제 포스코 그룹주 내에서 뭐 굳이 top pick을 좀 꼽으라 하신다면은 저는 이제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네.
이전에 그 중국에서 이제 구리 흑연 관련된 이슈가 있었을 때도 한 차례 설명을 드린 바가 있었지만은 포스코 인터내셔널 동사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롯데 머티리얼즈하고 롯데 에너지 머티리얼즈하고 동박 관련해서 이제 5조 원 규모의 공급 계약 소식을 전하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또 이 2차 전지 원료 사업의 본격적인 진출 소식을 알리면서 호주나 아프리카 등지에서 안정적인 원료 공급망을 확보하는 등 이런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2차 전지 대표 종목도 이제 실적 잠깐 말씀을 드렸었는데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는 다른 종목들과 달리 영업이익률이 50% 이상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와, 네.
그만큼 수익성 측면에서 안정적인 성장세를 좀 유지하고 있다. 이런 점들이 좀 투자 매력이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제 공매도 또한 이제 리스트에도 있는 종목이기도 한데, 최근 이제 공매도 3개월 공매도 평균 가격이 77,000원대이거든요.
네.
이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오늘 종가상 좀 더 상승을 했기 때문에 한 10에서 5, 6, 10, 한 5, 6% 정도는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있지 않나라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포스코 그룹주 내에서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상대적으로 상승 여력이 크다고 분석해 주셨는데요. 자세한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에서 백발백중 월요일에 검색한 후에 친구 추가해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섹터 전반이 상승세를 보인 가운데 반도체주도 빨간불을 켰습니다. 그 가운데 특히 하나마이크론이 장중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상승 랠리를 보여줬는데 이유가 뭘까요?
일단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는 지난 9월에 이제 역사적인 신고가를 기록하기도 했었고, 또 가격 조정을 받기도 했었지만 오늘 다시 한번 고가를 경신하면서 9월 31,800원을 경신하면서 역사적인 신고가 기록을 했습니다.
네.
이런 부분들이 견조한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최근 베트남 법인의 꾸준한 캐파 확장에 따른 매출 성장 이런 부분들과 함께 또 메모리 업체의 가동률 상승 이런 부분들도 긍정적인 모멘텀이 되었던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AMD 칩 매출 이런 부분들이 긍정적인 전망에 따라서 견조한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하나마이크론이 계속해서 신나는 상승 랠리를 이어갈 수 있을지 궁금한데요. 주가 전망과 함께 대응 전략도 함께 전해주시죠.
사실 제가 이제 그 백발백중에 처음 출연했을 때 언급을 드렸던 것으로 기억을 해요.
네.
8월 21일에 HBM 관련해서 반도체 관련주 하나마이크론하고 SK하이닉스 언급을 드렸던 것으로 기억이 나는데요. 그때 시가 기준으로 한 56% 상승하는 좋은 수익률을 보여주기도 했었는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우상향 추세를 견조하게 유지하고 있다.
네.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하지만 9월에도 최고가 기록했을 때도 그 최고가 근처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또 손실 구간을 겪으셨단 말이에요.
네.
이런 부분들 참고하신다면은 지금 추격 매수를 하시는 것보다는 이 상승 추세의 하단 가격에서 공략하는 것이 더 바람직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보는 이 상승 추세의 하단 가격으로는 28,000원에서 26,000원 정도의 가격을 좀 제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동안에 SK 하이닉스 또 테크윙 이런 부분 종목들도 소개를 시켜드린 이후에 좋은 상승 흐름을 좀 보였었는데요.
네.
제가 관심 가지고 있는 종목들도 따로 있고 이런 부분들은 주식 스포일러 시간에 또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안 알려주시나요?
<laughs> 조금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잠시 후에 공개되는 여승재 대표님의 반도체 top pick 종목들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장의 핫 종목들 살펴봤는데요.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 자신의 원칙에 맞춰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